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만 한 목소리로 같이 우리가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우리가 엄중하게 받고 이 말씀으로 살아내야 되겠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며 오늘 당신의 말씀 안에 있는 거룩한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예배당에 못 모이고 가정에서 다 처소에서 예배하실 것입니다. 혹은 혼자, 혹은 식구가 여럿 계시는 분들은 또 여럿이서 함께 예배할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목장별로 또 모여서 예배하도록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오늘은 급하게 우리 가정에서 예배 드리도록 그렇게 교회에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중에 교회 평생의 주일을 참 안 빼먹었는데 주일을 성수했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불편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만은, 우리 국가적인 이런 위난 앞에서 교회에 대한 박해가 아니고, 박해면 우리가 저항해야 되지만은 우리 공무원들이 주말에도 퇴근도 하지 않고 교회까지 찾아와서 협조를 당부하고 하는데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해서 급하게 우리 당회에서는 오늘 이제 가정에서 예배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소규모로 우리 식구들끼리 모여서 또 교회에서 우리가 오늘 우리 몇몇 성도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지만은 이런 것 가운데 우리가 참 박해 중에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를 또 북한의 교회 성도들을 더 기억하고 우리가 그들의 어려움을 한번 우리가 마음으로 느껴보는 그런 또 은혜가 임할 줄 압니다. 우리가 아시는 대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온 나라가 혼돈스럽습니다. 특별히 우리 가까운 대구가 이제 전염병의 진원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창의 국민들도 더 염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도 이제 주일 예배를 교회에서 드릴지 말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처지에 놓였습니다. 아, 일제시대에 우리가 교회가 박해를 받고, 아, 교회가 폐쇄당한 그런 교회들도 있고, 아, 그런 최악의 경우 있었고, 한국 전쟁 중에도 우리가 아, 예배를 못 드리는 그런 어려움에 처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중에도 우리는 예배를 생명같이 귀하게 여기고 예배를 집중했던 우리 역사가 있는데, 오늘 참 마음이 한편으로는 무겁기도 합니다. 제가 어제 그런 결정을 내리고 나서 저녁에 이제 이런 모든 설교를 준비하고 예배당에 걸어보는데 너무 마음이 한편으로는 무겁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좀 잠잠히 들으면서 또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clears throat> 이제 삼일절 백일 주년을 맞는 그런 삼일절 기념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삼일절 기념 예배를 우리가 함께 못 드리는 이 안타까움도 더 큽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오늘 이렇게 적은 무리가 또 교회에 있고 또 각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절감하면서 우리 각자 처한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제 오늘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은 도대체 무슨 연유인가 하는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제 어 뭐 세상엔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지금 같으면 제일 이제 바쁜 사람들이 어 의료에 봉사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아, 또 특별히 이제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이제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 앞에서 각자의 처한 영역에서 도대체 이 문제가 왜 발생을 했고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를 이제 고민하고 살펴야 될 문제지만은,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른다는 우리 성도들은 이런 어려움, 이런 변고의 영적인 의미를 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아, 우리가 경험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과거에 경험해 보지 못한 아, 그런 전 지구적인 우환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전 지구적인 생태계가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오늘 역대하 칠 장 십삼 절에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지구 생태계 위기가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고스란히 있어요. 어, 호주 산불이 지금 육 개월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 전에 이제 폭우가 내려서 많이 좀 정리됐지만 아직까지도 그 산불이 군데군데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상상이나 됩니까? 아, 우리 대한민국 면적보다 더 큰 이 삼림이 타고 있다고요, 호주에서. 그런 문제. 또 지금 아프리카 동쪽을 이제 주로 이제 영향을 미칩니다만, 동아프리카 저기 북쪽에서 남쪽까지 쭉 이어가지고 메뚜기 떼가 지금 온갖 이제 곡식을 다 이제 해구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이 온 세계가 떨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의 창궐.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올해, 작년 경험하고 있는 이 문제가 십삼 절에 고스란히 다 기록되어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은 우연한 일이 아니고 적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오늘 성경이 이제 그걸 말씀하고 있죠. 아, 제가 이제 보건대는 이 모든 우리가 경험하는 이 지구 생태계의 위난한 이런 상태들, 이런 모든 현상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법을 거슬러서 인간이 범죄하고 있는 이 죄악에 대한 당연한 결과요, 그 귀결이라고 봅니다. 주님께서 이런 변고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이 일들을 통해서 무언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변고 중에 들려주시고자 하는 한마디 말씀은 오늘 너희들의 사는 길이 틀렸다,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저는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십사 절에 보면은 아, 그들의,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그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새로운 길에 들어서라는 말씀이죠. 복음서의 예수님 말씀과 이제 잇대어 읽으면은 회개하라 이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말씀도 너희들이 가는 길이 틀렸으니까 유턴하라, 돌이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역대하 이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이 말씀은 이때까지 가던 그 범죄의 길을 멈추고 주께로 새로운 길로 돌이키라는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오늘 우리의 현재의 이 걸음, 우리가 가고 있는 이 방향, 이 걸음이 잘못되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악한 길은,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그랬는데 악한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법에 반하는 그런 삶의 자세, 삶의 태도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서 회복되는 길은 겸비함을 갖추고 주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죠. 이거는 다만 그냥 허황된 얘기가 아닙니다. 실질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우리 이 악한 삶을 살았던 그 결과로 십삼 절에 이런 이제 재난이 우리에게 닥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모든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회개해야 될 텐데, 이런 모든 우리 잘못의 근원적인 근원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우리 인간의 교만입니다. 교만. 여러 방면에서 인간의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바벨탑을 쌓았던 우리 인류의 조상들이 하늘에 닿도록 쌓아서 우리 이름을 천하에 내자. 그 마음이 오늘 현재의 우리 모든 인류의 마음 속에 있는 것입니다. 교만이 근원적인 죄죠. 이것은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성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선악 지식의 나무 열매를 따먹는, 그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열매를 먹을 때에 꾀임에 빠진 결정적인 이유도 바로 그 부분에 있습니다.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꾀기를 이 열매를 먹어봐라. 그래야만 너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그 마음, 뭐 하나님 앞에 일일이 물어보고 하나님 가라는 대로 가고 말하는 대로 말해야 되느냐 말이지. 내 마음대로 좀 살고 싶은데, 그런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 선악간의 판단을 인간이 스스로 하고 싶은 그 자리를 탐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한 것이 우리 인류 조상 아담과 하와의 범죄의 본질적인 내용이고, 그 본질적인 내용은 오늘 여전히 우리도 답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죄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조금은 우리 감이 좀 덜 오는 그런 말씀이었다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 자신도 모르게 무심코 함께 온 인류와 더불어서 범하고 있는 이런 죄의 현실을 오늘 한번 몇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지금 우리 온 인류가 우리의 수명, 생명에 대한 과도한 집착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의 본질적인 영역, 근원적인 영역에 우리가 자꾸 침범하는 이런 문제를 언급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오래된 역사죠. 중국의 진나라의 진시황이 불로 장생하는 뭐 약초를 구하려고 우리 한국까지 왔다고 그러잖아요. 제주도까지 왔다는 그런 전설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거는 진시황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오늘 인류가 다 추구하는 것이 이거 좀 안 늙고 오래 살고 싶은 이 욕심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사단을 일으킨 신천지라는 그 이단의 교주인 이만희가 주장하는 교리 중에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육체 영생설입니다. 자기 육체는 안 죽는다는 얘기. 육체 영생한다는 그 허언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게 되면은 그 이단의 교주가 턱없는 소리가 누가 따라가겠어요? 사람의 마음에 있는 그 탐욕을 건드리는 거예요. 만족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의학이, 특별히 생명과학이 추구하는 바가 뭡니까? 우리 육체의 생명을 어떻게 하면 이 쇠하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도록 만들까? 그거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오늘날 과학이 의료라든지 의학이라든지 생명과학이 추구하는 것도 결국은 이 썩을 육체의 영생을 추구하고 나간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 사실이잖아요. 그게 오늘 우리 과학이 집중적으로 탐구하고 있는 바다 말이죠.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이 문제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 바이러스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포유류인 박쥐라고 그럽니다. 근데 박쥐가 가지고 있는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사람에게 전염이 되냐 이 말이에요. 종간에는, 이 다른 종간에는 전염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더 규명이 돼야 되지만은 자꾸 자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는 낙타에게서 생긴 뭐 메르스라는 바이러스가 사람이 옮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건 앞으로 더 규명이 돼야 되지만은 원래는 종간에는 이런 병들이 막 왔다 갔다 옮기는 게 아니에요. 교차 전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더 연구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지만은 지금도 학자들 중에 일부분은 이런 것들이 실험실에서 연구하다가 잘못 실수한 결과일 수도 있다고 추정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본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정하신 건강한 삶의 방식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 건강한 삶의 원칙을 쫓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오래 살 궁리만 하는 이런 무지와 탐욕을 우리는 회개하고 멈춰야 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은 앞으로도 이런 문제는 점점 점점 잦아질 것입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이 온 천지, 이 자연에 대한 우리 인간 중심의 오만입니다. 여러분, 지구 생태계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가 과거에 경험해 보지 못한 대단히 혼돈스러운 상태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지구 생태계가 도대체 질서를 잃어버린 거예요. 북극 남극의 빙산들이 막 사정없이 녹아내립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데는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쏟아지고 비가 안 오는 곳에는 오 개월, 육 개월 비가 안 와가지고 호주에 산불이 일어나고 꺼지지도 않고 그런 겁니다. 이런 모든 지구 생태계의 교란의 주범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자꾸 남의 일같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전혀 진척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경험하는 대로 우리 현대의 농법, 농사 짓는 사람의 농법은 수확량을 최대로 높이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땅이 죽든지 살든지 별 관심 없습니다. 어쨌든지 뭐 사과면 사과, 고추면 고추, 배면 배, 하여튼 수확량을 많이 늘리려고 합니다. 그 결과 수확량은 늘릴 수 있었지만은 거기서 온갖 무슨 문제가 파생이 되어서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경험하는 거잖아요. 이 농사 짓는 사람의 또 문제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다 생활을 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생활하면서 우리 생활을 더 근검하고 절약해야 됩니다. 그 절약하고 근검하는 가운데 우리는 행복하게 사는 지혜를 얻어야 돼요.
이런 구체적인 실행이 없이 우리가 말로 회개하는 것은 전혀 지구 환경을, 지구 생태계를 회복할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기후위기라고 다 아우성칩니다마는 그 해결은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호주 산불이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것 같죠? 우리 대한민국 보시면 여름에 기온이 사십 도 올라가는 게 이제는 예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원래는 아마 더 할 것입니다. 겨울에도 지금 추위 없이 지나갔잖아요. 근데 추울 땐 또 사정없이 추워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인간들이 이 생태계를 다 교란시킨 탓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기후위기, 기후위기 이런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은 그 해결은 남이 해주는 게 아니고 엉뚱한 데 또 있는, 답이 엉뚱한 데 있는 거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각자가 농사 짓는 사람 농사 짓는 대로, 기업을 하는 사람 기업하는 자리에서, 우리 그냥 평범한 사람들은 자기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절약하고 근검해야 됩니다. 그것 없이는 이 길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는 우리가 그게 뭐 천국같이 생각하지만은 자본주의의 이 시스템을 우리가 브레이크를 걸고 우리가 거기에 저항하지 않고는 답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소위 말하는 이 자유진영의 세계들이라는 것이 경제로 보면은 이 자본주의거든요. 근데 이건 뭔가 하면은 많은 돈이 빨리 회전이 되어서 소비를 진작시켜야지, 소비를 늘려야지 돌아가게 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거기에는 필연적으로 지구 자원을 착취할 수밖에 없는, 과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깊이 우리 삶을 성찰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이 결코 이게 온전한 세상이 아니라는 걸 빨리 깨우치고 자본주의의 문제를 우리가 고민하면서 거기에 저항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 일차적인 우리의 실행은 여러분들의 삶을, 소비를 줄이는 데 있습니다. 다른 데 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는 우리가 이제 기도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우리 모든 인간들은 신이 없어도 너무 잘 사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각 깊은 곳에는 하나님 없이도 너무너무 잘 살아가는 그런 시대예요. 여러분, 병이 나면 병원에 가면 다 고쳐줄 것 같고, 내 모든 앞으로의 불확실한 문제는 보험회사의 보험이 다 해결해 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우리로 하여금 가지게 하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이도 너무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나 이런 시대에, 이런 세상 가운데 성도는 정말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내 삶을, 내 모두를 의탁하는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이거는 참으로 성도들만이 할 수 있는 영적인 활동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 삶과 영성의 회복이 별개가 아니고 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삶과 영성의 회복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오늘 십사 절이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이 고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 처소에서 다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며 우리의 작은 동참, 작은 걸음들, 이 절약하고 근검하게 사는 이런 삶의 자세를 회복하고 그 가운데서 참 하나님의 길을 걷는 행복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낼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에게 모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온 나라가 창고라는 전염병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우리 교회도 주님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처소에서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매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방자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만큼 우리 삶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 삶의 방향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의 길, 생명의 길을 걷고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고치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몸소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창궐하는 전염병 가운데 두려워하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이단 신천지로부터 말미암아 전국의 교회들이 함께 백성들로부터 썩 좋지 못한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교회가 본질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로 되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주의 평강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헌금을 하나님께